자, 정규분포입니다. 정규분포는 표현 방법은 이제 N을 쓸 거야. 노멀에서 나온 거다. 표현 방법이 앞에 적히는 건 평균, 그 다음에 시그마 제곱. 시그마가 표준 편차. 표준 편차의 제곱이니까 분산이겠지? 이렇게 표현할 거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정규 분포라는 말 자체는 뭐냐면 평균을 중심으로 그래프 모양이 연속 확, 이제 연속 아니 뭐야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생긴다 소리야. 종 모양, 평균을 중심으로 종 모양이 되어야 돼. 그냥 대칭 아니야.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대칭인 종 모양이 될 때 우리는 정규 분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규 분포의 식은 이렇게입니다. 요렇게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식 자체를 기억해라 라는 건 뭐 말이 안 되겠지, 맞지? 이걸 적분하시오 그러면 그, 그것도 뭐 할 수는 있겠지만 교육과정에서는 좀 벗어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 뭘 따질 거냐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거 백육십사 쪽에 밑에 다섯 가지. 자, 우리는 정규분포는 평균을 중심으로 흩어진 정도를 표현한다라고 했다. 그래서 평균 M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인 종 모양이야. 그게 일 번. 이 번은 X가 M일 때 최대값을 가질 거야. 그럼 X가 M이 된다 그러면 얘가 영이 될 거고, 그럼 얘가 지수가 영이 될 거고, 이의 영제곱이니까 여기까지가 일이 될 거고, 남는 건 요렇게밖에 안 남네. 최대값 얘를 가지겠다라는 얘기야. 최대값까지는 알고 있어야겠다. 그리고 곡선과 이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게 확률이니까 항상 일이 되겠다. 그거 삼 번까지. 사 번 평균이 일정할 때, 평균은 일정한데 표준 편차가 만약에 커. 그럼 표준 편차가 크다는 거는 흩어진 정도가 커. 그러면 더 얘보다 또 멀리 떨어져 있는 부분의 자료가 좀 더 많이 분포하고 있어. 그럼 여기가 좀 더 높아질 거고, 여기가 높아지면 그 다음에 뭔 소리야?
다시 방금 이거 시그마가 클수록 이럴 때 왜 저렇게?
뭐가? 흩어진 정도가 클 거야.
아,
여기가 더 자료가 많아질 거야. 근데 넓이는 항상 일정하니까 여기가 낮아져야겠다는 소리야. 넓이 자체는 같을 거니까. 얘가 표준 편차가 클 때. 자, 표준 편차가 작다는 거는 평균을 중심으로 많이 모여 있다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가 자료가 많으니까 여기가 더 높아지겠네. 여기가 높아졌다는 거는 넓이 일정하게 되려면 이쪽이 반대로 낮아져야겠네. 더 낮게 올라가게 이런 모양이 만들어질 겁니다. 얘가 표준 편차가 작을 때야.
음,
표준 편차가 작다는 것은 자료 자체가 고르게 분포하고 있다.
와,
자, 그리고 정규분포가 있으면 이때에 맞는 어, 넓이를 구한다라고 하게 되면 계속 적분을 해야 되는데 그 적분을 일일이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얘를 구하는 방법을 쉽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 만약에 이 정규분포가 평균이 영이 되고 표준편차가 일이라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된 상황, 평균이 영이고 표준편차가 일인 걸 우리는 표준 정규분포라고 합니다. 정규는 정규인데 표준화되어 있는 상태다. 그러면 정규분포를 표준 정규분포로 고치는 과정을 우리는 표준화다 라고 합니다. 만약에 표준화만 시켜놓는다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래프 자체가 뭐 역시 똑같이 만들어질 건데 평균이 영인 거 이렇게 만들어졌겠지. 영부터 얼마까지의 넓이 구하시오, 이런 표현을 우리는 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뭐 예를 들면 백구십팔 쪽에 해당하는 빠른 답 바로 앞에 그 부분에 표준 정규 분포 표가 만들어져 있어. 이 표는
몇 쪽이요?
백구십팔 영부터 이쪽까지 만약에 대문자 소문자 이걸 얘기한 거야. 여기에 될 때까지의 확률을 소수점, 여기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만약에 일이다 그러면 이쪽은 소수점 둘째 자리 영 점 영, 영 점 영이 뭐 이런 식으로 표현돼 있고, 이게 뭐 영 점 영, 영 점 일, 영 점 이 이런 식으로 칸이 표현되어 있는 거야. 그럼 만약에 영 점 이다 그러면 영 점 이 소수점 둘째 자리 이, 영 점 이이 해서 여기 걸 읽어주면 되겠다는 소리야. 그러면 영부터 영 점 이까지의 확률은 여기 적혀 있는 수다. 자, 그럼 여기서는 이쪽은 영 이상인 부분은 나타났는데 영보다 작은 부분은 안 나타났어. 근데 그것도 역시 좌우 대칭이잖아. 이쪽만 알면은 구할 수 있겠네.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요거 넓이 구해봐 라고 한다 그러면 영부터 이까지의 넓이랑 영부터 삼까지, 아고, 삼까지의 넓이를 구하면 된다 라는 거야.
쌤, 근데요, 저 표준 정규분포가 횟수 영이랑 아니 평균 영이고 분산 일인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 분산이니까 표준 편차 제곱이랑 똑같잖아요.
음?
그러면 쟤도 그냥 저거 시그마 제곱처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음.
아, 뭔가 다른 다른
일 제곱이 일이라서 당연한 거지.
아, 예.
어, 표준 편차도 일일 거고 분산도 일입니다.
음.
자, 이렇게 고치는 과정, 그게 표준화라는 과정이 있는데 그걸 시키는 방법을 보도록 하자. 만약에 어, 확률변수 뭐 x가 있다면 얘를 확률변수 x, 확률변수 아까 이거 표준화 시켰을 때 물어봤지?
영, Z,
그러면 얘를 g로 표현하는 방법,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를 나눕니다. 이렇게 시키는 과정을 우리는 표준화라고 해. 확률변수 x를 g로 고치는 과정이야. 자, 그러면 얘를 표준화 시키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돼? 평균 알아야 되고 표준 편차 알아야겠네. 그러니까 여기서 뭐 평균과 표준 편차를 이용해서 표현을 하겠다는 소리야. 전체 확률은 일이니까 만약에 정, 표준 정규분포가 있다면 이쪽은 영 점 오, 이쪽 영 점 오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 이부터 삼까지 요건 확률 구해봐 라고 한다 그러면
이부터
영부터 삼까지의 확률에다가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을 빼주면 여기가 남, 남겠네.
네.
만약에 뭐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확률 구해라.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나 영부터 일까지는 대칭이니까 똑같지? 영부터 일까지 넓이에다가 영부터 이까지 넓이 더해주면 되겠네 라는 얘기입니다. 주의해야 되는 건 이런 거야. 이 이하 일 확률 그러면 이 이하 영부터 이까지 구하면 안 되지? 반대쪽까지 다 구해야 됩니다. 영 점 오 더하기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이다. 그게 백육십육 쪽에 나와 있는 설명이다.
예.
자, 바로 볼 겁니다. 예제 십육 번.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확률이 십이 이하일 확률과 십팔 이상의 확률이 똑같다라고 했어. 그러면 정규분포를 따르니까 좌우 대칭이야. 근데 지금 십이 이하일 확률과 십팔 이상일 확률이 같아. 그 말은 이거 높이가 똑같아 이 말이겠지. 십이일 때랑 십팔일 때 평균은 뭐겠어? 가운데겠지. 십오입니다. 좌우 대칭이니까 가운데일 수밖에 평균이.
음.
아, 맞네. 저거 대칭이 되니까.
이, 이해했어요?
음.
예.
그럼 대답 이해했습니다. 빨리 얘기하면 되지. 왜 계속 뜨끔뜨끔뜨끔 하고 있냐.
아, 예.
음.
자, 예제 십칠 번을 보자. <clears throat> 정규분포가 평균이 사십이고 표준편차가 십이야. <clears throat> 자, 오른쪽 옆에 표가 나와 있지만 제 표준 정규분포 표 그걸 일부분 필요한 부분을 옆에 적어두, 적어둡니다. 보통 표를 다 외울 수는 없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얘는 정규분포란 말이야. 평균이 사십이고 표준편차가 십이다. 그럼 표준화 시키기 위해서는 평균 빼고 표준편차 나누면 된다 그랬어.
네.
똑같이 평균을 빼요. 사십을 다 빼요. 그리고 표준편차에 십으로 나눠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오가 될 거고 얘는 고치는 것 자체가 G가 된다 했지.
G.
하니까 영 되고 이거 일 확률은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오부터 영까지의 확률이나 영부터 일 점 오까지의 확률이나 같으니까 오른쪽 표에서 뭐 보면 돼? 영부터 오까지 영 점 사삼삼이. 그냥 이렇게 끝나네.
음.
그 다음에 육십 이상일 확률은 그랬어. 역시 평균 사십을 빼고 표준편차 십으로 나누자. 그랬더니 얘가
이.
이 이상일 확률은 이라고 했어. 이 이상이니까 이 부분을 얘기하네. 그 영부터 이까지가 표에서 보면 영 점 사칠칠이.
일에서 빼주면, 아, 영 점 오에서 빼주면.
잠깐만, 잠깐만 헷갈리게 하지 말고 잠깐만 있어봐. 사칠칠이 여기가 되는데 그리고 영 점 오에서 요 부분 빼주면 되겠다는 소리지.
네. 빼줘요.
영 점 영이팔 이렇게 되겠나?
네.
내가 적을 때 말하면 내가 딴 걸 적어가지고. 그 다음에 십팔 번.
<clears throat> 자, 정규분포 평균이 오십이고 표준편차가 오이다. 이때 K 이상일 확률이 영 점 영영일삼이라고 했어. 자, 정규분포야. 만약에 표준화 시켰다 그러면 영부터 얼마까지가 아니라 얘는 뭐 이상일 때겠지, 맞지? 요 부분의 확률이 영 점 영영일삼인 거야. 그러면 요렇게 반 나눠서 보면 얘가 영 점 오가 돼야 되는데 영 점 영영일삼 빼버리면 요 부분이 나오겠지.
네.
요 부분이 얼마야 그러면?
영 점 사구팔칠.
아이고, 사구팔칠 이렇게 될 건데, 그러면 여기서는 K 이상이었잖아. 원래가 평균이 M이 될 거고 여기 K란 말이야.
네.
그럼 요 M부터 K까지의 확률이 영 점 사구팔칠이니까 얘를 어떻게 평균을 표준화시키려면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 아이고 나누면 그게 영 점 사구팔칠이 돼야 돼. 영 점 사구팔칠이 얼마? 삼이잖아. 이게 삼이거든. 그럼 여기서 K에서 평균 빼고 표준 편차 나눈 게 삼이 돼야 돼요. 표준 편차가 오잖아. 그럼 K에서 평균인 오십을 빼고 표준 편차인 오로 나누었더니 그 결과가 삼이야. 십오, 육십오. 이양만 했다. 그 다음도 보자. 자, 어느 고등학교 학생 천 명 평균이 백육십사 그랬어.
심한.
어?
예.
니 계속 딴 말 할래? <laughs> 평균이 백육십사, 표준 편차가 오인 정규 분포더라. 그럼 여기서 백칠십 이상인 학생이 전체의 몇 퍼센트입니까? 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확률 백칠십 이상 표준화시키면 여기다가 백육십사를 빼고 표준편차인 오로 나누면 되겠어. 표준화시키는 거다. 그러면 C가 육이니까 일 점 이 이상일 확률은 이렇게 구한 거겠지. 그러면 지금 일 점 이까지가 영 점 삼팔사구야.
음.
영 점 삼팔사구. 그게 <clears throat> 어이쿠 일 점 이까지 여기 영 점 삼사팔구. 그럼 여기는 영 점 오에서 빼주면 되겠네.
음.
얼마야? 영 점 일일오일 이렇게 되겠네.
일, 일, 오, 일.
근데 퍼센트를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백분율이지? 백 곱하면 되겠네. 십일 점 오일 퍼센트야.
네.
두 번째, 백육십 이상 백칠십 이하 일 확률 역시 평균인 백육십사를 빼고 오로 나눠. 백육십사를 빼고 오를 나눠. 그랬더니 얘가
영 마이너스 영 점 팔.
일 점 이까지는 아까 구했지?
네.
그게 영 점 사구, 아, 삼팔 사구가 됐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영 점 팔부터 영까지, 그거는 영부터 영 점 팔까지 같으니까 영 점 이팔팔일. 이거 합하면 되겠네.
네.
합하면 얼마야?
영 점 육칠삼.
공 이렇게 되겠나?
네.
그러면 얘가 문제는 퍼센트를 물은 것도 아니지, 맞지? 몇 명인지 구하시오라고 했거든.
천명.
전체가 천 명이니까 천 곱해주면 되지 뭐. 육백칠십삼 명입니다. 다음 이십 번. 자, 삼백이십 명을 뽑는 어느 회사에서 이천 명이 응시를 했다. 이천 명 중에서 삼백이십 명이 합격을 한다는 소리겠지? 그러면 공 나누고 이로 나누니까 백분의 십육, 영 점 일육만큼 합격할 확률이다. 이렇게 된 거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했으니까 어떤 평균이고 어떤 K점 이상이면 합격이 될 거다. 그러면 여기가 영 점 일육이야. 여기가 뭐가 돼야 돼? 영 점 삼사가 되어야겠네. 그 영 점 삼사가 되려면 표준화시키면 K에서 평균 몇 점?
사백오십 점.
점, 네.
표준 편차 칠십오 점.
칠십오.
그게 나누었더니 영 점 삼사, 영부터 영 점 삼사까지, 아니, 영 점 삼사가 되려면 얼마까지 돼야 된다고? 문제에 주어졌지?
일까지.
일까지. 그럼 얘가 일 돼야 되겠네. 칠십오 넘기고 넘기고 K는 오백이십오 점.
오백이십오.
그게 최하점인 거야, 합격자 중에서. 이렇게까지입니다.